창측 좌석만 발매하고 있습니다. 승차권이 없이.
아, 진짜 힘들어.
근데 웨이팅이 너무 길어서 점심을
응. 봐봐.
설레.
나도. 어, 되게 예쁘게 나온다. 응.
계란찜도 너무 맛있다.
아, 카레 맛있겠다.
아, 덮밥은 예쁘게 먹을 수가 없어.
응. 응, 맞아. 음, 근데 맛있다. 음.
와, 진짜 근 두 달 동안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다.
음, 먹어보자. 어떻게 먹냐?
먹어봐. 그냥 여기 밥 떠가지고.
음. 음. 음.
제발. 이 세상의 유일한 약간 레어템처럼 사라져.
음.
'Cause we have these special bonds.
다들 약간
언니야 같다, 언니야. 이제 느낌이 물씬. 난 똑같은데.
우리가 내년에 스물셋이다, 이년아.
아, 야, 애기, 애기지. 완전 애기지.
가고.
응.
아, 자, 아, 왜냐면 이거 편집할 때, 어, 너무 힘들어.
최선을 다해서 가리네.
또 오시나? 야, 이 떡메는 그냥 내가 방갈 그냥 공짜로 해줄게.
아, 오케이. 와.
이따, 이따가 줄게.
데이트.
무거우니까.
야, 진짜, 야, 진짜 너무 정확해. 비유가 너무 좋아.
<laughs> 행복해져.
그래.
몰라, 지금 우리 불림 당할 것 같아.
우린 당할 것 같아.
아우. 되게 힙해요.
안 시켰는데 그냥 서비스인가? 막 이러면서.
그니까 먹으면 웃기겠어.
플래시 안 끄냐.
아, 아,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이걸 샀어요. 야, 이제 딱 이거 어떻게 붙여?
어? 아, 이거
첫 그립톡.
첫 그립도?
어, 여기다 어.
원하는 대로. 어, 귀엽다.
짠, 그치?
그치? 아, 말투 짜증나.
<laughs> 아, 아, 오! 예. 짠. 이게 뭐죠?
짠다. 이게 언오드 비긴 버전 앨범이에요. 이게 사진이 아주 예쁘다고요?
네. 이렇게 이, 이분도 찍고 계셔요. <laughs> 가자. 와우. 어, 오.
아, 번호
어. 아, 아, 야, 뭐야? <laughs> 왜 이러는 거야?
아니야?
얜 누군데?
승관이.
이름이 안 써.
승관. 너 알지?
아.
부승관은 알지?
승관?
응. 그,
그 좀 까불까불 예능 잘하는.
그, 어, 예능 나오는, 많이, 예능 많이 나와.
아, 어, 어. 예능 많이 나오지. 어, 그러면 알아.
어, 예능 엄청 많이 나와.
<laughs> 나도 보여줄래. 이게 나오셨대요.
어, 뭐야, 또 있어?
진짜? 어, 더 보여. 아, 개 좋아해, 지금. 야, 오늘 좀 되는 날인가 보다. 오늘, 어, 이거.
너와 나, 여기에 너와 나.
아, 나는 이거 구월 이십이일까지인데 그러면은 어떡하지?
그니까.
저거 예쁘다.
뭐?
책에 꽂아놓으니까 진짜 예쁘네.
그치.
어, 난 목걸이인 줄 알았어.
오시나 봐. 아. 우와, 저기 진짜 한 칸이라, 근데 한 칸이야, 진짜, 가게가.
<laughs> 인정.
집에 갑니다. 바이. 끝입니다. 안녕.